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 블룸버그 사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로 일론 머스크 그리고 그가 추진했던 정부 효율성 부처, 음, 소위 도지라고 불렸죠. 여기에 관한 글인데요.
아, 네. 기대도 많았지만 논란도 정말 뜨거웠던 그 이슈군요.
맞아요. 그래서 이 사설이 도지의 성과 또 문제점 이런 걸 좀 분석하고 앞으로 정부 개혁이 어떻게 가야 할지 방향을 제시하고 있어요. 당신께서도 이 복잡한 사안의 핵심을 좀 쉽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중요한 내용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사설이 시작부터 좀 인상적인 비유를 쓰더라고요.
아, 어떤 비유죠?
오래 미뤄둔 집 리모델링을 서두르는 방법 중 하나는 집에 불을 지르는 것이다? 뭐 이런 식이에요.
아하, 좀 과격한데요?
그렇죠. 머스크가 연방 관료제에 불을 질렀으니까 이제 뭔가 좀 더 나은 개혁이 시작될 수 있지 않겠냐? 약간 이런 희망 섞인 관찰?
아, 그런 의미군요. 불을 질러서라도 시작하게 만들었다, 뭐 이런?
네, 그럼 이 비유 뒤에 숨은 진짜 내용들 한번 파헤쳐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사설은 일단 DOGE, 그러니까 정부 효율성 부처가 처음에는 뭐 이조 달러라는 엄청난 액수를 절감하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출범했잖아요.
네, 목표가 어마어마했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음, 기대에 한참 못 미쳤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어요.
기대에 못 미쳤다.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었길래요?
머스크식 접근법이라는 게 아주 급진적이었죠. 연방 공무원들 막 해고하고 계약 취소하고 프로그램 없애버리고.
어, 약간 막무가내 시간이었나요?
그렇죠. 정부 경험이 별로 없는 기술 전문가들을 데려와서 막 시스템을 뒤흔들기도 했고요.
그런데 사설을 보니까 그런 조치들이 대부분 역효과를 냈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구체적인 사례로 예를 들면 핵무기 전문가 같은 진짜 핵심 인력을 줄이라고 했다가 결국 다시 뽑아야 했고, 네, 또 법원이나 다른 부처 장관들이 반발하면서 뭐 혼란만 더 커졌다고 하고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결국 머스크 본인도 약간 발을 뺐죠.
그렇죠. 다른 사업에 집중하겠다 이러면서 한 발 물러섰고 그러다 보니 도지에 대한 시선도 좀 싸늘해졌고요.
그렇다면 제일 중요했던 거, 비용 절감 효과. 이건 실제로 어땠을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사설이 아주 신박한 의문을 제기해요.
의문요?
네, 도지가 자체적으로 추산한 절감액조차 처음 목표에서 확 줄어서 천육백억 달러에 그쳤는데요.
이조 달러에서 천육백억 달러면 엄청나게 줄었네요.
그렇죠. 근데 그 천육백억 달러마저도 오류가 많고 좀 부풀려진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다는 거예요.
부풀려줬다니.
특히 어떤 분석을 보면 도지가 만든 그 혼란 때문에 드는 비용 있잖아요. 그게 올해만 해도 거의 천삼백오십억 달러에 달할 거다.
네, 천삼백오십억 달러요?
네, 그러니까 주장하는 절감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그냥 까먹는다는 거죠. 혼란 비용으로.
와, 그럼 절감 효과가 거의 없는 셈이거나 오히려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상당히 충격적인데요.
네, 맞아요. 게다가 국세청 아이알에스 예산 삭감 같은 거는 앞으로 십 년 동안 최소 삼천오백억 달러 세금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도 인용하고요.
음, 그런 뭐 결과적으로는 납세자 입장에서는 그냥 손해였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그게 사설의 핵심 지적 중 하나예요. 파괴적인 접근이 오히려 비용을 더 늘릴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하긴 너무 급하게 밀어붙이면 탈이 나기 마련이니까요.
네.
근데 사설이 머스크나 도게가 문제점을 아예 잘못 짚은 건 아니다, 이렇게 인정하는 부분도 있지 않나요?
아, 맞아요. 그 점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정부 기술 시스템이 너무 낡았다거나 예산 낭비 문제 같은 거요.
네, 그런 건 늘 나오는 얘기죠.
그리고 일부 기관들이 기본적인 기능조차 제대로 못하는 사례들 있잖아요. 뭐 우주비행사가 고립됐던 문제라던가, 결함 있는 비행기 운항을 승인했다던가, 학자금 대출 시스템 엉망인 거.
아, 들어본 문제들이네요.
네. 그리고 정부 지출이 계속 늘어서 지속 불가능한 수준이라는 점. 이런 건 정말 실제 문제점이라고 사설도 동의해요. 납세자들이 보기에도 답답한 문제들이죠.
그렇다면 문제인식 자체는 어느 정도 맞았는데 그 해결 방식, 그러니까 진단과 처방이 틀렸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정확합니다. 사설은 문제의 근본 원인에 대한 머스크의 진단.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게으르고 비효율적이라서 문제다. 이 진단 자체가 틀렸다고 보는 거예요.
아, 공무원 탓이 아니다.
네, 통제불능의 지출은 사실 사기나 비효율 문제라기보다는 도계가 건드리지 않았던 복지 프로그램 같은 구조적인 문제 때문이고 이건 사실 의회가 풀어야 할 문제라는 거죠.
아하, 입법부의 역할이 크군요.
그렇죠. 그리고 관료주의가 딱딱한 것도 공무원 개개인이 나태해서라기보다는 의회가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규칙이나 절차 때문이라고 분석해요.
음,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문제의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고 있군요. 그래서 사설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다고 제안하나요?
이제 머스크 영향력이 좀 줄어들었으니까 이때다 싶어 실질적인 개선에 집중할 기회라는 거죠.
기회다.
네, 특히 인력관리처, 오피엠이라고 하죠. 연방 공무원 채용, 교육, 관리 다 하는 곳인데 여기에 기술 투자 전문가인 스콧 쿠퍼를 지명한 걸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해요.
아, 그 인물이 중요한가 보네요.
네, 그 사람 경험을 바탕으로 한 외과적 접근. 그러니까 좀 정밀하게 시스템을 뜯어고치려는 의지를 높이 사는 거죠. 막 불지르는 거 말고요.
하하, 불 지르는 거 말고요. 시스템 자체를 좀 제대로 고쳐보자. 구체적으로 어떤 제도 변화를 말하는 건가요?
더 나아가서 의회가 나서야 한다고 강조해요. 시대가 변했으니 낡은 공무원 제도 개혁법도 고치고 그냥 시키는 대로 규칙만 지키는 공무원 말고 주도적으로 성과 내는 공무원에게 보상을 주는 시스템을 만들자는 거죠.
네. 오, 성과 중심 시스템이요?
네, 그리고 또 현장 목소리가 중요하다고 봐요. 직접 시민들 만나는 직원들이 문제점을 제일 잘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현장 공무원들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개선할 권한을 더 주자는 거예요. 그리고 막 수천 건씩 보고서 내라는 불필요한 서류 작업이나 무슨 이천 페이지 넘는다는 연방 조달 규정, 에프에이알 이런 것도 확 줄여야 한다고 지적하고요.
와, 정말 구체적인 제안들이네요. 듣기만 해도 숨막히는 서류 작업인데요.
네, 맞습니다.
결국 이 사설을 통해 당신께서 얻으실 수 있는 핵심 통찰은 이거겠네요.
머스크의 그 파괴적인 접근, 뭐 불지르는 식은 실패했지만 역설적이게도 정부 운영의 진짜 문제점들을 사람들한테 알리는 계기는 됐다.
네, 공론화 효과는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건 요란한 구호가 아니라 좀 더 유연하게 기술 접근성 높이고 현장에 권한 주고 쓸데없는 절차 없애는 데 초점을 맞춘 그런 진지하고 체계적인 개혁이다. 이런 메시지인 거죠.
맞습니다. 사설로 이런 문제들이 사실 수십 년 동안 쌓여온 거다 이렇게 상기시키면서 이제는 정책 결정자들이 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촉구하는 거거든요.
네, 과거와는 다른 방식이 필요하다.
어쩌면 머스크라는 좀 시끄러웠던 변수가 사라진 지금이 오히려 그런 진지한 개혁을 시작하기에는 더 좋은 시점일 수도 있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네.
이 사설은 도이지가 건드리지 못했고 어쩌면 더 근본적일 수 있는 문제, 예를 들어 의회가 만든 규정이나 복지 프로그램 지출 구조 같은 걸 지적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정부기관의 효율성 개선을 넘어서 재정 건전성이나 정부 운영의 진짜 근본적인 변화를 위해서는 입법부 스스로가 깊이 있고 때로는 좀 인기가 없을 수도 있는 그런 개혁을 실제로 해내려면 과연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